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강독 시간입니다. 자, 이제 관구검 기공비를 세우는 그 장면을 보도록 할 겁니다. 지난 시간에 있었던 관구검이 공격을 해왔다 라는 사건하고 동천왕이 숨어버렸다 라는 것까지 봤었죠? 자, 오늘은 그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 뒤를 이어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한번 보실까요? 오늘 익힐 한자입니다. 첫 번째는 가벼울 경자, 가볍다, 무겁다 알죠? 경중할 때 경자고요. 그 다음 건 달아날 분자, 분, 도망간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절은 끊다는 뜻입니다. 끊어버렸다, 절단냈다 할 때는 절자고요. 그 밑에는 삼갈신자, 신독, 그러면 혼자 했을 때 삼가라, 신중 할 때 글자입니다. 삼가다. 그 밑에는 새길 각자, 조각할 때 각자고요. 옆에는 이를 도자, 어디에 도착하다, 도달하다 할 때 도자고. 그 밑에는 명, 새기단 뜻의 명입니다. 앞에 세금자가 있죠. 이거 새긴다. 우리 보통 묘지명 할 때 그 명자, 이 명자를 쓰는 거예요. 어디다 새겨놓은 글씨 할 때 명문이란 말을 쓰죠. 자, 이 정도 7개 정도 한자 정돈해 보시고, 자, 내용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자, 6년에 검이 누구죠? 관구검이 복 다시 그를 토벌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누구겠습니까? 위궁이겠지. 그죠? 검이 다시 복자입니다. 다시 토지 그것을 그를 토벌했다. 위궁이 어떻게 했대요? 가벼이 거느리고, 가볍게 거느리고, 그죠? 누구를요? 제가들만 거느리고, 그러니까 많은 무리를 데리고 간 게 아니라 제가 몇 명만 거느리고 분 옥저, 옥저로 도망가 버렸습니다. 우리 동천왕이 옥저까지 도망가잖아요. 미루와 유유의 도움으로 겨우 목숨만 부지했다는 그런 스토리겠지. 자, 위궁이 가볍게 제가들만 거느리고 옥저로 달아나 검이, 관구검이 사장군 왕기, 여기서 장 거느리다가 아니라 장군입니다. 장군. 장군이 붙은 한자 더 글자예요. 거느리고가 아니라 장군 왕기로 하여금, 사역동사, 요거 사역동사 그죠? 시키다. 왕기로 하여금 그를 쫓아가겠다는 겁니다. 그가 누구겠습니까? 위궁이죠. 6년에 검이 다시 위궁을 토벌하니 위궁이 가볍게 제가들만 거느리고 옥저로 달아났고 검이 장군 왕기로 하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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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금 사역동사 그를 쫓아가겠다는 겁니다. 추지. 절 옥저 천여리, 옥저 천리를 끊어버리고, 이 얘기는 즉 축지법 있죠. 땅을 줄이는 거잖아. 마찬가지입니다. 옥저의 천리를 끊었다는 얘기는 그 천리를 통과해서 지나갔다는 뜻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해돼요? 절 옥저 천여리 그러면은 옥저 천리 땅을 지나 끊어버리고 도착했습니다. 어디에? 숙신 남쪽 경계. 숙신의 남쪽 경계. 숙자로도 읽고 소라고도 읽었었죠? 숙신 남쪽 경계에 이르렀다. 옥저 천여리를 끊어버리고 숙신 남쪽 경계에 이르러서 각 새겼습니다. 뭐를요? 돌에다 새겼네요. 기공을.
그리고 이거를 관구검 기공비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죠? 기공, 자신의 공로를 새겼다는 얘기입니다. 돌에다가. 또 다시 또 and 도착했습니다. 어디에? 환도산에 이르러 또 새겼습니다. 뭘요? 불내성이라고 새겨놓고는 돌아갔습니다. 이는 and 접속사, 그죠? and 또는 역접으로 쓰이는 순접 역접된 접속사입니다. 불내성에 새겨놓고 불내성이라고 새겨놓고 돌아갔다. 그러니까 환도성을 불내성. 뭐 불내란 말이 글쎄 뭐 고유명사일 수도 있고 여기서는 인내하다 할 때 내자니까 뭐 참을 수 없는 성 그럴 수도 있고 어쨌든 이렇게 새겨놓고 돌아갔다는 얘기입니다. 그 뒤에 다시 통했습니다. 누구랑? 중화는 중국이죠. 중국 화하할 때 하나랄 때 하자니까요. 중화 그러면 중원민족 말하는 겁니다. 중국과 다시 통했다. 그러니까 고구려를 토벌한 다음에 고구려가 다시 이제 중국하고 친해졌다는 얘기겠죠. 관구검이 기공비를 세우고 돌아가는 장면에 대한 기록입니다. 해석되시겠습니까? 되면 여러분이 해봐야죠. 6년 검복 토지 아니 위공이 경장 제가하여 분옥저라. 검이 사장군 왕기하여 추기하거늘 절옥저 천여리로 도숙신 남계라. 각석 기공이라. 우도 환도산 명불내성이 환이라. 기후 복통 중한이라. 여기까지가 관구검이 공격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여기다 조금 덧붙여서 그 뒤에 4세기 들어서 고구려와 중국의 관계를 다음 좀 뒤에 오는 문장에서 조금만 확인하고 이 paragraph 마무리하겠습니다. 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